영상 시작하기 전에 명탐정제리 채널 구독자 4,000명 달성해서 이 수원 900번 버스를 배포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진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전 여러분들 믿고 구독자 4,000명을 가서 수원교통 909번을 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뭐요? 만들어 주마. 하, 아, 하.
안녕하세요, 찌리에요. 예, 오늘은 제가 도색한 3001번 R버스를 여러분들께 한번 배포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도색한 3001번 R버스를 여러분들께 배포할 만큼, 예, 오늘 영상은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그럼 명탐정제리 채널 구독자 4,000명 제발도 꼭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자, 3002번 R버스를 중구에다 스폰했고요. 먼저 외관을 보면은, 예, 여기 3002번이라고 적혀있고, 여기에 광명역에서 원흥아파트까지 가는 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하면은 경기 광명에서 인천까지 가는 그런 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버스, 예, 여러분들 많이 익숙할 그런 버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바로 제가 그때 여우님이 주신 R버스를, 예, 리뷰할 때 썼던 이 R버스 도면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우님께 허락을 받아서 이렇게 제작한 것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뒤는 도면에만, 예, 3002번 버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요. 예, 배포할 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옆에는, 예, R버스와 함께 3002번이라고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면대 3002번 버스라고 적혀있는 것을 드릴 테니까요. 도면 받으시면, 예, 여러분들이 직접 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문도 잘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번 이 버스를 운전해 보자면은, 제가 이렇게, 예, 열심히 도색한, 예, 3002번 R버스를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니까요. 제발이라도 잘 사용해 주시고, 아, 그리고 이 버스, 예, 2차 수정은, 예, 금지되어 있습니다.
뭐요?
2차 수정은 금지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2차 수정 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예, 여러분들이 댓글로 제리님 2차 수정 허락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예, 상황을 고려해가지고 2차 수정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전에 했던 그거 도색은, 예, 불펌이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개소리 집어쳐!
그리고 제가 또 R버스 한 대 더 준비하고 있거든요. 바로 5609번이라고 5602번과 같이 시흥으로 가는데, 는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그거 행선지가 좀 해야 돼가지고, 예, 나중에 서울 가서 행선판을 찍어서, 예, 도색해가지고, 아니, 행선판을 꾸며가지고 그것도 배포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예, 이 버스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먼저 명탐정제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여기 밑에 있는, 예, 아래에 있는 설명란에 이 버스 도면을 다운받아서 하시면 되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폭주를 하든 경찰 추격전을 하든 드리프트를 하든 리뷰를 하든 뭐 상관없어요. 그 대신 반드시 출처는 써야 된다는 거, 예. 출처를 써야, 예, 제가 한눈에 알아보기 쉽기 때문에, 예, 출처는 꼭 써주시고, 절대로 불펌하지 마세요. 예, 불펌하면은 제가 가만 안 두겠습니다. 제가 그냥 그 불펌한 새끼의 집을 찾아가지고 왜 불펌인지 물어보고, 앞으로 절대로 도색 안 줄 거라고 하고, 뭐 어쨌든 그렇게 할 겁니다. 예. 자, 여러분들, 제가 도색한 3001번 R버스, 3001번 R버스를 잘 사용해 주시고 추천 남겨주시고 절대로 불펌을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때 3002번 버스를 배포하지만요, 제가 또 배포할 버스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구치를 하지 않고 제 채널을 계속 구독해 주시고요. 3000명대는 작은아마 버스를 배포할 예정이니까요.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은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 도면을 잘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제발 뿅.